혹시 너무 추우면 얘기하세요. 에어컨 온도 높여드릴게요. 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 괜찮나요? 네. 오케이. 한번 채점해 볼 건데, 쌤이 약간 친구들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예, 상품을 준비했어요. 짜잔. 예. 제주도 샌드. 예, 뭐 약간 웨하스 같은 건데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문제 다 맞춘 친구들한테는 제가 이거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알겠죠? 예. 쌤 그런 거 관심 없고 그냥 일찍 맞춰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그건 일단 우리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채점 먼저 해보고 예, 가보도록 합시다. 자, 13번부터 갈게요. 13번에는 1번이고요. 예, 14번에는 2번이고요. 15번에는 1번, 16번이 어려웠죠? 2번입니다. 예. 예. 정답은 이렇게 되는데 일단 13번부터 갈 건데 사실 14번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 맞춘 친구들은 잘했는데 14번 만약에 타겟팅을 안 하고 그냥 이제 아래에서부터 선지를 끼워 넣었으면은 5번이 조금 매력적으로 보였을 수도 있어요. 쌤 그냥 전 2번이 바로 보였어요. 너무 잘 푸신 겁니다. 예. 근데 밑에서부터 해석이 뭔가 똑바로 안 된 것 같아가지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끼워 넣기 하면은 5번이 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 예. 그리고 14번은 애초에 글 자체가 해석이 좀 잘 안 됐죠. 이게 뭔 말이야? 예? 갑자기 문화적 예? 예, 뭐 약간 이런 글이었죠. 예. 그리고 16번은 이제 친구들이 많이 고민했을 게 아마 2번, 3번 엄청 고민했을 거예요. 예. 쌤, 저는 2번, 3번으로 한 계속 고민했는데 정답이 3번인 것 같았는데 왜 2번이죠? 저기 밑에 encounter 적어보고 했는데, 예. 용원 쌤이 나중에 같이 읽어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3번부터 볼게요.
자, 13번입니다. 예. 13번입니다. 요것도 같이 해석하면서 볼 건데 우리가 맨 처음 얘기했던 우리 타겟팅 그리고 대조적인 속성이 나오면 이용하는 거 그리고 문장 구조 같은 거, 예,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창의성이라는 것은요, 보통 정의되어진대. 자, 보통 정의되어진다면 약간 우리 이거 어떤 내용의 맥락이죠? 우리 가장 많이 보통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하면 뭐죠? 통념이죠. 예. 물론 무조건 뒤에 반박이 나오진 않지만 통념 나오면 뒤에 반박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예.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돼. 보통 그렇더라. 대다수가 이렇더라. 그래서 요건 보통 우리가 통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통념 나오면 뒤에 아, 반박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읽어 가시는 거예요. 그럼 볼게. 자, 창의성이라는 거 보통 정의된대. 뭐야? 생각들을 만들어내는 건데 그 생각들은 새로우면서 뭐 해야 된대? 오리지널, 독창적이고 새롭고 그리고 유용해야 된대. 아, 원래 우리가 창의성이라는 것은 새로우면서 유용해야 된다가 일반적인 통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생각들인데 독창적이나 뭐하지 않은, 유용하지 않은 애들, 그리고 생각들인데 어떤 애들? 유용하나 독창적이지 않은 애들은 눈에 띄지 않는데요. 왜? 둘 중에 하나가 모자라니까 창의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야. 여기까지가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는 통념이죠. 네. 자, 그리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볼게요. 자, while 반면에 이 정의가 일반적으로 사용되어집니다. 사용되어지는 반면에 창의성에 대한 중요한 관점이 뭐가 되고 있대? 무시되고 있대. 그죠? 반박 나오지. 그럼 우리가 초점을 둬야 되는 포인트는 뭐예요? 여기 문장이죠. 예. 중요한 게 놓쳐지고 있다. 그럼 중요한 게 뭔데? 그게 이 글의 주제겠죠. 자, 그래서 뒤에서 설명해 줍니다. 우리가 창의적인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은요, 거의 최종 목표가 아니래요. 최종 목표일 가능성이 거의 없대. 오히려 뭐랍니까? 예, 오히려 뭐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이 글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거는 요 내용이겠네요. 예. 맞지? 뭐 하래요? 성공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혁신 같은 거를 만들어내는 것은요, 뭐가 필요하대? 뭐가 필요하대요? One or few ideas, good idea. 좋은 생각들이 필요하대. 실제로 뭐 하는 효과가 있는, 실제로 잘 작동하는 이전의 접근법보다 더 나은 게 필요하다. 그럼 우리가 창의성이라는 녀석이 일반적으로는 요런데 일반적으로 독창적이면서 새로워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뭐가 필요하다? 여러 개가 필요하다가 이 글의 포인트인 거죠. 지금 친구들 이해되셨어요? 지금 어딜 강조하는지 느껴져요? 지금 글 읽어가면서 포인트 초점 잡았어요? 그럼 요걸 토대로 자, 일단 첫 번째 창의적이게 된다는 거 뭐가 필요하다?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생각들이 필요하다. 좀 잘 되는 이게 이 창의력의 이 글에서 말하는 본질이죠. 자, 그리고 뒤에서 보겠습니다.
자, this, 즉 앞문장의 내용이지. 예, 그것은요, 필요로 합니다. 뭐가 필요로 하냐면, 예, 사람들이 evaluate, 평가해야 된대요. 뭘 평가해야 된대? 그들 자신의 또는 다른 사람들의 상상력에 대한 그 상품들을 평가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해야 된대? 선택해야 된대. 그러한 생각들을 선택해야 된답니다. 뭐처럼 보이는? 여기서 promising 하면 좀 유망한, 좀 좋아 보이는 이런 뜻이에요. 좀 괜찮아 보이는 생각들을 선택해야 된대. 충분히 말할 정도로 뒤에 나중에 더 발달시킬 수 있을 만한 생각들을 선택하고, 그리고 뭐 한대요? 버리는데 those, 어떤 것들을 버려요? 실제로 성공하지 못할 것 같은 거는 버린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 여러 가지 생각들을 일단 모아놓고 좀 될 것 같은 애들은 챙겨나가고 아닐 것 같은 애는 버리는 게 뭐다? 창의적인 과정이다 라는 거죠. 그지? 그리고 나서 뭐라고 이게? 그러므로, 자, 그럼 결론이잖아. 예? 그러므로 창의적인 과정은 빈칸이래요. 자, 그럼 사실 우리가 위에 읽었을 때 창의적인 과정이라는 거는 뭐였어요? 우리 지금 타겟팅 해야 되죠? 뭐가 들어가야 될까? 통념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뒤에 반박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기본적으로. 반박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건 알겠죠? 그럼 여기서 필요한 건 뭔데? 여기 require라고 얘기했잖아. 요것들이 필요하고 요것들을 검토해보는 게 창의적인 과정이죠. 그래서 들어가야 될 단어는 사실 여러 개의 아이디어들이 검토되어야 된다인 거야. 우리가 빈칸에 넣을 말을 직접 적으면. 이해되셨어요? 맞지? 자, 그리고 나서 선지로 가봅시다. 여러 개의 아이디어들을 검토해야 된다랑 비슷한 선지를 찾아볼 거예요. 여러 개의 아이디어를 검토해야 된다. 여러 개의 아이디어를 검토해야 된다. 아이디어 생성을 멈추면 안 된다. 어때요? 괜찮죠? 네. 자, 실용적인 아이디어로부터 거의 유래하지 못한다. 아니죠. 예. 아이디어를 검토해야 된다는데. 자, 그리고 보통 여겨집니다. 혁신에 대한 지름길로 여겨집니다. 아니죠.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여러 가지 생각 검토해야 된다는데. 그렇죠? 자, 4번 볼게요. 줍니다. 방법을 준대. 예상치 못한 성공 아니죠. 검토해야 된다 얘기를 해야 되잖아. 그리고 볼게. 긴장감을 준대. 개소리죠. 예, 그 정답은 될 수 있는 게 생각이 검토돼야 된다. 생각에 대한 얘기 뭐밖에 없어? 1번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친구들 이해되셨어요, 지금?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3번은 이렇게 정답이 나오고요. 14번은 참고로 이 당시에 오답률 1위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 첫 문장부터 이게 뭔 말이야? <laughs> 그래서 문화적 진술이 뭐예요? 이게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그게 당연한 거예요. 이거 이해했다. 본인이 작가야. <laughs> 알겠지? 쌤도 이해 못했어요, 문제 풀 때. 그럼 쌤 어떻게 풀었어요? 아까 말했던 그 전략들을 사용해서 푼 겁니다. 사실 요 문제는 좀 특이하게 원래 빈칸 같은 글은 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소재를 다르게 쓰더라도 주제는 하나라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얘네는 주제가 이렇게 뚝뚝뚝 끊겨 있어. 그래서 조금 예외적인 글이에요. 그래서 사실 정답의 근거는 빈칸 뒤에서만 나와. 그래서 좀 문제가 좀 특이해. 예. 그래서 오답률이 되게 높았던 문제고요. 일단 요것도 같이 읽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